오늘은 시우님 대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하기 귀찮아서.
이거 비밀 정착소입니다. 약간의 공략을 봤어요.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그러니까 연우야.
뭐 있던데. 저기에 뭐 있었던 걸로 저는 기억하는데.
저번에는 연우가 마크를 했는데 저는 오늘 제 폰이라서 이 마크를 한 폰이 그래서 되찾아서 하고 있습니다.
점프를 하면 이렇게 굴러다니네. 페퍼로니 피자 얻었어. 우와. 저기 가고 싶은데. 다른 것도 한번 가볼게요. 일단 페퍼로니 피자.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해보자. 위로 올라가서 Carrot. 자, 한번 가볼게요. 오, 토스트다. 아이고야. 어떤 친구가 밀었어요. 아이고야. 생각보다 조절이 어렵네요. 망고가 울고 있어요. 오.
철제 곡괭이. 큰일 났다.
저기로 가고 싶은데.
곡괭이가 없어.
제가 이거 좀 많이 초보라서
내가 더 초본데.
아시는 분 있으면 어떻게 해줄지 댓글로 달아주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또 뭐야?
이거 뭐지 근데?
난 횃불도 많이 챙겨서.
이번엔 오렌지. 우와, 만개떡 좋아하는데요. 뭐 정원 같은 곳에 있다던데.
정훈?
정원.
그러니까 정원이겠지. 정훈이야.
자, 지금 이상한 곳에 있는데요.
난 해적왕이 될 거야.
형사들에게서 아, 잘못했습니다. 숨바꼭질 했는데 여기에다가 숨었습니다.
곡괭이를 아주 많이 만들 거야.
자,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자, 어떡하죠? 형사들한테 숨기세요는 뭐지? 아, 몸을 숨기라는 뜻이구나.
에이, 늑대. 뭐야, 니는.
이거 뭐야? 저게 형사 알이구나. 한번 다시 플레이해볼게요. 형사 알이 뭔지도 알아. 아이고야. 자, 이번에는 편집 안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요. 저 어디에 그지? 다른 곳에 해볼게요. 그러면 오? 아, 저긴 너무 뻔하다. 오, 여기 오렌지 빛인데. 어때요? 뭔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형사 알이 못 찾겠죠? 이것도 오렌지 색깔이고요.
죄죠?
저도 오렌지 색깔입니다. 한번 플레이.
금을 얻었다. 너 뭐야?
지금 나오는 소리는 제게 아닙니다. 저는 일단 하고 있을 테니까 시우님 거 구경하면서 할게요. 우와. 됐다, 됐다. 자, 이제 한번 해볼게요. 됐다.
저기 보이는 게 담장 아니군요. 어떻게 하지? 제가 있는 곳이 어딘지 한번 볼게요. 또 발견됐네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일단 찾아볼게요. 그냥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어려워요, 이거. 컨트롤이 진짜 장난 아닌 어려워요. 다른 사람들 할 때는 진짜 쉬워 보이는데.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